위험하고 좀 완치율이 낮은 암, 전체 암 중에 제일 많이 사망하는 건 폐암 일 등이에요.
뭘 먹으면 폐암이 안 걸리나요? 공기 좋은 뭐 이런 나라에 가면, 아프리카 가서 살면 폐암이 안 걸리나요? 적어도 이제 폐암 때문에 죽는 일을 막을 수 있겠다. 폐암 암사망률 일 위는 이유는 뭔가요? 증상이 없어서 그렇죠. 증상이 없으니까 가만 놔두면, 옛날에 이런 걸 찾을 방법이 없을 때는 완전히 많이 진행이 된 다음에 폐암을 찾게 되니까. 그래서 이제 진행암일 때 찾아서 그런 게 일 번이고, 두 번째는 폐암 자체가 좀 독해요, 애가. 그러니까 다른, 예, 다른 암에 비해서 조기에 전이를 해.
전이도 잘하고.
이게 사이즈가 얼마 안 됐는데도 벌써 이제 부신 뭐 이런 데 아주 자주 잘 가고, 뼈 뭐 이런 데 전이를 굉장히 잘해서, 그러니까 암세포가 혈, 그러니까 전신 질환이 되는데 걸린 시간이 그렇게 길지 않아요. 그러니까 금방 전이해서 보통 우리 그 암 얘기할 때 일반적으로 사 기라고 하는 거죠. 사 기라고 하는 게 금세 돼요. 그래서 암사망률 일 위인 거죠. 치명률이 굉장히 높은 암이라서 지금 이런 식의 얘기를 하는 거죠. 그러니까 뭐 저선량 폐씨티로 일 년에 한 번, 이 년에 한 번씩 씨티를 찍어서 폐에 암이 있는지 없는지 찾아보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. 그러니까 오래 사시려면. 폐암 걸려서 사이즈 삼 센티미터 넘어가면 오래 사는데 지장 많아요. <laughs> 굉장히 심각한 병이에요.
그렇죠. 폐암, 그러니까 암 중에 좀 일반인들도 많이 아시잖아요. 위험하고 좀 완치율이 낮은 암. 대표적인 게 폐암하고 이제 췌장암 이런 암종이고, 아마 폐암이 암, 우리나라에서 암 발생률로 치면은 전체 암 중에 사-, 지금은 계속 바뀌긴 하는데요. 네 번째쯤 될 거예요. 근데 전체 암 중에 제일 많이 사망하는 건 폐암 일 등이에요. 그래서 폐암, 췌장암 이런 암들이 굉장히 사망률이 높은 암인데, 그 이유는 아까 원장님 말씀하신 것처럼 조기 진단이 좀 어렵고 증상이 없기 때문에, 그리고 또 쉽게 일찍부터 다른 장기로 전이를 하거나 빨리 진행을 합니다. 그래서 예후가 안 좋은 거고요. 아마 지금 그때 뭐 최근에 국립암센터인가 어디 보고에 의하면 우리나라 암, 폐암 중에 조기암으로 이제 진단 당시에 조기암의 비율이 한 이십 퍼센트 미만으로 되어 있어요. 폐암이. 그것도 굉장히 낮은 거죠. 암 자체도 좀 빨리 진행해서 위험하지만 진단 당시 병기가 낮은 암이 우리가 치료해서 오 년 생존율을 높일 수 있는, 완치할 수 있는 암의 비율이 굉장히 낮아요. 그래서 지금 저선량 폐씨티 검사나 이런 검진을 우리가 십구 년, 재작년부터 지금 국가암검진도 하고 있죠.
시범사업이니까 이제 전체 인구 <clears throat> 대상으로는 아직 안 하는데 곧 해요.
네.
그 저기를 일정한 기준에 충족하시는 분들은 국가에서 무료 검진해요.
네. 음. 지금은 이제 뭐 오십 대에서 칠십 대 사이에 삼십 감년 이상의 흡연자들만 대상으로 국가암검진을 하고 있을 거예요. 이것도 좀 더 넓히면 좋겠죠. 예산이 허락한다면. 그래서 조기 검진을 하면 폐암 생존율을 좀 높일 수 있겠죠.
그 다음 질문은 폐암 예방법은 뭔가요? 이미 다 얘기했는데 담배 끊는 게 제일 유력한 방법이죠. 그 다음에 뭐 요새 미세먼지 뭐 이런 것도 영향이 있다고 하니까 마스크를 잘 쓰고 다니자.
네.
아니면 미세먼지 뭐 경보 뭐 이런 거 나오면 외부 활동을 줄이고 뭐 이런 거 많이 나오잖아요, 라디오에. 그런 것들이 이제 그런 이제 질병 예방에도 이제 영향을 미친다고 이제 판단하고 있는 거예요. 증거 있냐? 아직 증거는 없을 것 같아, 내가 보기엔.
음.
내가 공부를 안 해서 그런가? 미세먼지가 폐암이랑 연관이 있다는 연구가 있어요?
미세먼지. 우리 지금 젊은 사람들이 이제 노인이 될 때쯤이면 증거가 나오기 시작하지 않을까요?
<laughs> 아, 그때 많이 노출됐던 사람들이 많이 생긴다.
<laughs> 네, 네.
하긴 노출된다고 금세 암이 생기는 건 아니니까 이제 오래 시간이 이제 좀 걸릴 거고. 그다음에 이제 예방법보다는 현실적인 대안은 계속 얘기하지만 그거예요. 검진하는 거예요. 증상이 없기 때문에 뭘 먹으면 폐암이 안 걸리나요? 그런 건 없어요, 내 알기로. 그다음에 뭘, 뭘 어떻게 하면 폐암이 안 걸리나요? 공기 좋은 뭐 이런 나라에 가면, 아프리카 가서 살면 폐암이 안 걸리나요? 걸리지. 거기도 폐암 환자 있을, 있을 거 아니에요.
음.
옛날에 저희가 그 아프리카 그 저기 어느 나라에 그 엑스레이를 자원봉사로 판독을 해드린 적이 있어. 내가 한 서너 달 했어요.
음.
어우, 근데 <laughs> 폐암 무지하게 많아요, 거기. 물론 이제 암이 있는 환자 사진만 찍게 되니까 아마 그럴 텐데. 저는 한 백 장 판독하면 열 명은 있는 것 같아.
어, 그렇게 많아요?
근데 거기 증상이 있는 사람만 엑스레이 찍으니까, 아주 심각한 사람만 찍으니까 아마 그럴 텐데, 백 명 찍으면 정상은 열도 안 돼.
어, 네.
나머지 반은 결핵이고, 뭐 반은 폐렴이고, 그 중에 폐암도 있고 뭐 그렇더라고요. 제일, 제일 확실한 거는 일단 확률을 줄이기 위해서 금연. 두 번째는 자기가 좀 폐암이 걱정된다 싶으면 일 년에 한 번, 이 년에 한 번 저선량 폐씨티로 검사. 이게 이제 제일 좋은 방법인 거고.
네.
그럼 저선량 폐씨티는 건강검진으로 하면 돈이 얼마쯤 드냐? 그게 이제 그 조영제도 안 쓰고 그냥 사진만 찍는 거거든요. 숨 한 번 참았다가 딱 하면 끝이에요.
네.
찍는 시간도 일, 이 분밖에 안 걸릴 거예요. 일, 이 분도 안 걸릴 것 같아. 그죠?
네.
시작! 그러면 실제 스캔 시간은 한 십오 초, 이십 초 걸려요. 막 위에서. 그냥
옷 갈아입는 시간보다 조금 더 걸리나? 뭐 그 정도 생각나.
옷 갈아입는 시간보다 덜, 덜, 저거야.
<laughs> 네.
덜 걸려요. 찍는 것 자체가 부담스러운 게 아니고, 조영제도 안 쓰고 밥도 안 굶고 와도 되고 아무 때나 와서 속 찍으면 되거든요.
음. 제가 오늘 촬영 조금 늦었는데 환자분이 오셔서 점심시간 임박해서 환자분 때문에 늦었는데 그분이 이거 저선량 폐씨티 검사하러 오신 분이었어요.
그래서 뭐, 뭐 한 십오만 원, 십육만 원, 막 이쯤일 거예요. 그 저선량 폐씨티는 조영제를 안 쓰기 때문에 조영제 값이 안 들고, 그 다음에 뭐 그 검사 자체가 굉장히 빨리 끝나고, 그래서 이제 그 값이 되게 저렴해요. 십오, 육만 원? 뭐 이쯤 정도 된다고 이제 생각하시면 되니까, 그거는 그 꼭 휴먼 영상학과 와서 하시란 뜻이 아니고, 아, 오셔서 하면 좋겠지만, 근데 뭐 주변에 이제 씨티 있는 병원에 가서 저선량 폐씨티 건강검진 하신다 그러면 그 병원에서 찍을 수 있는 데가 많으니까 씨티가 있으면 되는 거니까. 씨티도 이제 너무 오래된 씨티 못하고, 그래도 최근 십 년간 안에 있는 씨티는 되게 할 수 있거든요.
그래서 검사를 그 계획에 맞춰서 하시면 적어도 이제 폐암 때문에 죽는 일을 막을 수 있겠다. 요새 참 좋은 세상이에요. 자기가 부지런하면 이 병, 뭐 지난번에도 얘기했지만 뇌혈관 질환, 심장혈관 질환, 폐암 뭐 이런 것도 다 미리미리 찾아서 할 수 있고, 저희 센터에서는 그 세 개를 묶어놓은 검진도 있어요. 지난번에 얘기하지 않았나?
급사방.
급사방지 건강검진이라고. <laughs> 그러니까 굉장히 싸게 묶어놨어요. 엠알아이 한 번 찍는 값 정도 되게 이제 묶어놓은 게 있어서 그거, 그거 하시면 뭐 뇌혈관, 심장혈관, 뭐 폐암 이렇게 하면 적어도 갑자기 죽는 일은 없겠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또 우리 원장님도 식사하셔야 되니까.
음. 네.
저는 배신을 하고 먼저 먹고 왔습니다.
아니, 저는 식곤이 심해서 이거 하고 먹어야 돼요.
<laughs> 아, 식곤증?
<laughs> 먹고 나면 제가, 예, 이거 모니터링 몇 번 해봤는데 밥 먹고 촬영하면 눈이 자고 있더라고요. 그래서 <laughs> 작전을 바꿨습니다. 촬영하고 먹는 걸로.
네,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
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
네.
엘디씨티 꼭 찍어보세요.
엘디씨티라 그러면 모르잖아요.
아, 저선량 폐CT 검사.